세율아, 책 보자, 책. 이거를 딱 보여줘야 돼, 그 응.
알았어, 알았어.
봐. 세율이 아빠. 응, 응, 본다, 잘. 엄마, 엄마, 엄마.
<laughs> 빨리 넘겨.
세율이, 세율이, 세율이. 세율아, 이거 봐, 세율이. 봐, 세율이. 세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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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율이. 세율이 잘 봐. 누구 나올까? 세율이, 세율이. 엄마, 아빠, 세율이, 세율이.
얘 뭐 기다리는 거 있는 거.
<laughs>
아, 진짜 웃겨.
세율아, 이게 누구야? 누구야, 세율아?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아, 누구야? 아, 아, 꼬모.
꼬모.
꼬모 제일 좋아.
아.
중지해, 중지.